아, 제가 까먹었어요. 내리막길! 점프! 점프! 점프!
지키면 사람들은 도대체 지키면 끝나는 거야. 몇 분만 놀라면
방해꾼이 사라졌습니다.
바로 돈 쓰시고 엄마한테 많이
친구랑 저 단 둘이. 아, 산 경치 죽이죠. 저 초록색 좋아하나봐요. 초록색만 보면 반해버려.
초록색이랑 상추 아니야?
아!
초록색이랑 그냥 상추에 반하는 거지.
상추. 미니 상추.
상추, 상추, 신용 상추. 신용 상추.
여기 깻잎 있어, 깻잎.
새로운 상추. 야, 이런 게 새로운 돌멩이 있어.
야, 이거 인삼 나오는 거 아니야?
와, 산삼 있다, 여기. 힘들어.
근데 여기서 진짜 캐다 보면 산삼 나오겠지?
빨리 따라. 그래서
아, 내 신발.
상추는 돈 많으니까 붙어가지고
놓치마 정신줄. 아니, 뭐 당나귀 같아. <laughs> 아, 아, 무릎 아파. 내리막길이라서 자동으로 뛰게 되네. 아,
아니야.
아, 민초단. 앞에 방해꾼이 네 명 있습니다.
살이 집 같아요.
한 명은 선생님인 것 같아.
이 체력이나 죽여서 어렸다가 이제 죽은 거다. 살아남은 거 아니야?
아, 살려주세요. 다리가 떨립니다. 다리가 벌벌 떨려. 아니, 다리가 자동으로 스스로 움직여.
빨리.
다리가 진동 마사지 됐어.
애들 어디 가냐? 안 보이는데.
저 밑에
애들이 아예 안 보여.
경치. 상추.
상추가 없다.
방금 바닥. 오, 미니 상추.
아, 됐어. 그냥 가. 상추 아니야. 맨날 뭐만 하면 실수래.
아니, 무릎이 저절로 움직이니까 넘어질 것 같아.
아니, 저기. 어. 니 모르면 통제할 거네. 통제구역 몰라?
통제구역. 출입금지.
관계자의 출입
우린,
관계자, 나. 관계자가 나야.
나는 직원.
넌 관계자가 아니야.
나는 사장이다.
야, 애들 안 보여. 우리 어디 있는 거야?
저 밑에 있어.
애들
거의 내려갑니다.
왜 가방을 안 메고 왜 들고 다니냐?
민초단.
계속 이상하게 가방을 안 매고 들고 다녀.
어깨가 아픈가 봐.
차라리 쇼핑백을 들고 다니지. 쇼핑백 들고 있는 사람. 어, 얘 찔리나 봐. 얘한테 뭐라 하지? 딱 듣고 있다가, 아, 내가 안 메고 있구나 하고 이제 딱 들켜가지고 조용히, 아, 모르는 척하고 이제 딱 그러는 거야. 속으로, 아, 저 새끼들.
갑자기 일로 와서 니, 니 뒤에 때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속으로 이제, 아, 저 새끼들 내 뒷담 까네.
등짝 스매싱.
그러고, 근데 뭐라 말을 못하니까 조용히 있는 거야. 아, 애들 어디야? 목소리 들리는데 안 보여.
이게 뭐가 있어요. 왕 같은 소리를 지릅니다.
야, 아까 그 익룡의 범인 젠가 보다, 익룡. 익룡 되었어. 어, 다리 있다.
돌멩이.
다리 가자고.
다리 가서 부숴버리자. 출렁다리. <laughs> 야, 진짜 끊어지는 거 아니야? 야, 끊어지.
오, 오, 오. 자, 얘들아, 이번에 이쪽 방향으로 사진. 자, 찍을 사람 일로 오세요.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안 뜨거워.
어, 규아 왔니?
네.
괜찮아? 아, 친구가 들어준 거야?
네.
아, 아, 훌륭해, 훌륭해.
출렁다리.
얘들아, 주한이랑 유판이랑 일로 와보세요. 그러면 매점 앞에서 애들 놀다가 몇 시 되면 어, 그 매점 앞에서 만나는 걸로 해서 지금 일단 매점으로 가서
나 이제 너
어? 같이 가. 같이 가자고.
부엉이도 있지 않아?
나 버리지 마. 너 뭐 먹을 거야?
나 라면이나 음료수 같은 그런 거.
같이 먹자.
나 신라면. 신라면, 신라면 삼각김밥도 먹을 거야. 난 삼겹살 먹을 거야. 나 삼겹살 젤리. 우유 먹을 거야, 우유.
그럼 오늘은
진짜 맛있어, 맛없어.
등산은 여기까지. 하산도 여기까지. 삐삐삐.